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두산 베어스 우완 투수 홍건희가 악몽 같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무려 삼 연속 사사구를 기록하며 밀어내기로만 삼 점을 내줬네요. 승리로 이어졌기에 다행이었습니다. 두산은 이십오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 신한은행 솔 kbo 리그 기아 타이거즈와의 홈경기에서 난타전 끝에 십 대 팔로 이겼습니다. 두산 베어스는 이날 삼분의 일 이닝 이 볼넷 이 사구 일 실점을 기록했네요. 팔 대 팔로 맞선 팔 회 말 최주환이 이 타점 결승타를 때려내며 사 연승을 달렸죠. 두산 입장에서 천만다행으로 경기를 잡긴 했지만 짚고 넘어가야 할 장면이 나왔습니다. 바로 홍건희의 부진이죠. 팀이 팔 대 오로 앞선 팔 회 말 일 사 일, 이 루에서 마운드에 오른 홍건희는 대타 오선우를 우익수 뜬공으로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진영을 볼넷으로 내보내면서 상황이 꼬이기 시작했네요. 첫 타자는 잘 잡았습니다. 기아 더그아웃에서 기용한 대타 오선우를 상대로 우익수 뜬공을 유도해 이사를 잘 만들어냈지만 대타 이진영을 상대로 스트레이트 볼넷을 내줘 만루 위기에 몰렸죠. 이후에도 아웃 카운트를 잡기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최원준을 몸에 맞는 공으로 내보낸 홍건희는 터커까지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시키면서 허무하게 이 점을 내줬네요. 칠 대 팔 일 점 차 상황에서 다시 최형우에게 볼만 세 개를 던진 홍건희는 이후 스트라이크를 잡고 파울 두 개를 유도하면서 승부를 풀카운트로 끌고 갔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공이 스트라이크 존을 벗어나면서 결국 밀어내기 볼넷으로 팔 대 팔 동점을 허용했죠. 결국 홍건희는 윤명준과 교체돼 이날 등판을 마쳤습니다. 최고 구속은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까지 찍혔지만 스트라이크 존에 꽂히지 않는 강속구는 큰 의미가 없었네요. 홍건희에게는 다행스럽게도 윤명준이 추가 실점 없이 이닝을 마쳤고 팔 회 말 최주환이 이 타점 이 루타를 터뜨리면서 경기는 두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경기 이후 김태형 두산 감독은 힘든 경기였는데 막판 중심 타선을 중심으로 우리 선수들이 집중력을 발휘해줬다. 윤명준이 어려운 상황에서 내려와 경험을 바탕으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트레이드 영입 이후 홍건희에게 필승조 역할을 기대했던 두산에게는 아쉬움이 많이 남는 승리였네요. 이에 대중들의 현실적인 반응은 이러합니다. 투수가 저렇게 흔들리는데 한 번도 안 올라간 박세혁, 최용제 선발 세 경기 이 실점, 오늘 박세혁 선발 경기 팔 실점이면 박세혁 리드 어떻게 뜯어 고쳐야 하는 거 아닌가요? 기아 만나서 마음 약해진 것 같음. 그리고 박세혁은 어떻게 홍건희가 멘탈 못 잡을 때 한 번을 안 올라가주냐? 그리고 최용제 보다가 박세혁 보니까 덩치 작아 보이니까 스트라이크 존도 좁아 보임. 제발 최용제 기용해라 태영아. 투수들이 하나같이 포볼에 투구수 느는데 오로지 투수만의 문제일까? 지난주 무실점 일 실점 경기와 너무 차이나는구나. 빡세야, 네 얘기야 와 같은 반응들을 보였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